프락셀 한 번 했는데 일 년 동안 홍조가 지속됐다. 실제로 저는 그런 환자분들을 봤습니다. 한 번 했는데 진짜 홍조가 막 몇 년 가는 거예요. 잘못한 거죠, 처음부터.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제 우리가 사람마다 피부 타입이 너무 달라요. 사실 엠비티아이라든가 혈액형이라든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이게 개개인이 다 다르잖아요. 카테고리를 정해가지고 이 사람은 이럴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는 거는 별로 안 좋지만, 우리나라 사람들만 그러는 건지 외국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너는 이런 타입이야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그 타입을 정해서 설명을 하긴 해요. 그렇지만 각자 개개인의 피부가 다 다르고요. 왜 다르냐면 부모가 달라서 그래. 부모가 <laughs> 같은 부모만 태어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형제 자매 정도는 비슷해요. 카테고리를 만들 수 있는데 부모가 다르기 때문에 성향도 다르고 반응조차도 달라요. 예를 들면 열 데미지라든가 같은 스킨 부스터를 집어넣었을 때 이 사람의 반응이 비슷한 타입이라고 생각하고 똑같은 시술했지만 개개인이 또 다르고 하기 때문에 좀 개별화를 시켜서 치료를 하는 게 맞지 않나 해서 디오디는 그런 병원입니다. 제가 환자분들한테 가장 많이 하는 이야기는 피부과의 가장 큰 역할은 노화를 이제 지연시키거나 이제 억제하는 게 우리가 가장 첫 번째 목표죠. 물론 이제 피부 질환이라든가 피부가 건강하지 못한 걸 좋아지는 것도 하나의 목적이지만, 일단 첫 번째로 이렇게 피부가 되게 얇고 투명하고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어렸을 때는 피부 좋다는 말을 진짜 많이 듣는 거예요. 피부가 너무 매끈하고 모공도 하나도 없구나 너, 이런 말 듣는데, 이런 분들이 이제 노화가 갑자기 찾아오면은 주름이 훨씬 더 빨리 생기는 것 같고, 자외선에 의한 데미지 같은 걸 받았을 때 색소도 쉽게 생긴다면 잘 안 없어지는 것 같고, 이제 이런 특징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피부 같은 경우에는 피부를 좀 튼튼하게 만들 필요가 있기 때문에 고주파, 써마지라든가 덴서티라든가 이런 고주파를 좀 우리가 권유를 많이 드립니다. 그 다음에 리토라든가 레티젠 같은 콜라겐을 투여를 하면 진피가 좀 치밀해지면서 약간 얇아 보이는 피부, 그 다음에 주름이 잘 생기는 그런 피부를 개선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표정 주름이 생겼을 때 주름이 잘 보이기 때문에 보톡스 같은 것도 좀 미리미리 맞아주는 게 도움이 돼서 그런 쪽으로 한번 시술을 받아보면 좋고요. 또 어떤 피부가 있냐면 피지 분비가 좀 많고 이렇게 모공이 넓고 약간 피부가 두꺼워 보이는 그런 피부가 있어요. 보통 남자 피부들이 그렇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얼굴에 이제 트러블이 잘 생기고 모공이 많이 이제 넓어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피지를 조절해주는 레이저 같은 걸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 얼굴에 이제 모공이 넓기 때문에 제모 레이저를 사용해서 모공을 줄이기도 하고요. 모공 주변에 콜라겐을 좀 자극하기 위해서 뭐 실펌이라든가 더블타이트 같은 바늘 들어가는 고주파를 많이 사용해서 피부를 좀 매끈하게 보이게 하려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많이 한 질문인데, 선생님 저는 울쎄라가 좋나요? 써마지가 좋나요? 이렇게 물어보면 이제 이쪽 같은 경우에는 울쎄라가 좀 더 맞죠. 저 같은 사람이죠. 저 같은 사람 이렇게 두툼해 보이잖아요, 뭔가. 이제 그런 경우에는 써마지보다는 울쎄라를 하는 게 조금 더 그 리프팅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노화가 진행될 때, 저도 이제 노화가 이미 시작된 타입인데, 저는 살이 자꾸 붙어요, 얼굴에. 그 살이 막 처져요, 이렇게. 지방을 이렇게 담고 있는 주머니가 점점 밑으로 내려오면서 여기도 라인이 생기고 막 여기 턱 라인도 애매모호해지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경우는 아까 말했듯이 울쎄라를 하면 되는데 뼈가 드러나면서 노화가 진행되는 분들이 계세요. 땅콩형이 돼가요 원장님 하면서 이걸 해결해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이런 타입으로 노화가 진행되는 분들은 자꾸 얼굴에 뭘 보충을 해, 해줘야 됩니다. 뼈가 드러나면서 노화가 진행되는 분들이 이제 리프팅을 하러 오는데, 사실 리프팅이 문제가 아니고 볼패임이라든가 눈밑 꺼짐, 뭐 관자가 꺼지는 거 여기만 채워줘도 리프팅 되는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그분들은 어떻게 에너지 베이스 장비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스컬트라라든가 래디어스라든가 뭐 얇은 부위는 리토라든가 이제 이런 식으로 콜라겐을 자극해줘서 볼륨을 주는 시술을 가장 먼저 하는 게 맞고, 오히려 그런 분들한테 에너지 기반의 장비 이런 걸 사용을 하면은 더 이렇게 뼈가 드러나는 식으로 이렇게 얼굴이 바뀌기 때문에 별로 권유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병원에 왔을 때 땅콩이 얼굴이 되어가는 것 같다 그러면은 리프팅 먼저 생각하는 것보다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콜라겐을 좀 boosting하거나 아니면 진피층을 두껍게 하는 이런 시술을 먼저 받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뭘 해도 예민하신 분들이 있어요. 뭐 여행만 갔다도 얼굴이 벌게진다거나 며칠 잠 못 자고 술만 마셔도 이렇게 얼굴에 막 뭐가 많이 나는, 아니면 여자분들 생리 주기에 따라서 얼굴에 뭐가 많이 나는 분들, 피부가 예민하다는 소리는 무슨 말이냐면 얼굴의 피부의 면역, 전신 면역하고도 연관돼 있지만 또 피부는 특별한 면역이 있거든요. 그래서 피부 면역이 남들보다 훨씬 더 예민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나쁜 건 아닌데 좀 이제 불편하죠. 얼굴이 항상 좀 깨끗했으면 좋겠는데 뭐 자꾸 나고 빨갛고 하니까. 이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 내가 피부가 예민한 사람인데 자극을 주는 행위 자체가 또 피부를 더 예민하게 만들고, 예를 들면 에너지 기반의 장비를 사용했을 때 열을 가한 다음에 피부가 재생하는 이런 과정을 거치는데 그 과정에서 면역세포가 남들보다 훨씬 더 많이 오고 혈관도 많이 오고 하기 때문에 더 예민해지는 경우를 많이 봐요. 그래서 그런 케이스 있죠. 프락셀 한 번 했는데 일 년 동안 홍조가 지속됐다. 실제로 저는 그런 환자분들을 봤습니다. 한 번 했는데 진짜 홍조가 막 몇 년 가는 거예요. 잘못한 거죠. 처음부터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레이저나 이런 거보다는 피부를 진정시킬 수 있는 관리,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관리라고 하는 거는 피부에다가 좋은 성분을 이렇게 침투시키는데 도와주는 관리를 받고 보습을 잘 해주고, 그다음에 이제 그런 분들을 리쥬란이라든가 엑소좀이라든가 이런 걸로 피부를 재생하고 좀 면역을 좀 조절하는 치료를 받는 걸 우리가 권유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내가 피부가 좀 예민한 타입이다 그러면은 좀 강한 치료보다는 좀 약한 치료, 리프팅을 그래도 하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근데 리프팅을 할 때도 예를 들면 울쎄라 써마지를 강하게 하는 것보다는 약한 리프팅 장비로 불편함 자주 하는 거죠. 내가 피부가 예민하기 때문에 너무 센 치료를 하면 안 돼요, 이런 경우에는. 그리고 주사 같은 경우도 아까 말한 스컬트라든가 래디어스 같은 화합물이 효과가 볼륨 키우는 효과가 좋지만 예민하신 분들은 특이한 면역 반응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보다는 자연유래 물질이나 인체유래 물질을 사용하는 걸 권유드리거든요. 그래서 자기 피부 타입이 어떤지 보고 맞는 리프팅과 맞는 스킨 부스트를 사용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원장님이 아까 얇아 보이는 피부, 두꺼워 보이는 피부라고 하셨잖아요.
네.
병원에 와서 확인을 해봐야지만 이 두께를 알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피부가 얇은 편이에요, 두꺼운 편이에요. 사실 저희도 그런 말을 많이 써요. 왜냐면 환자분들이 쓰는 말이거든요, 이게. 근데 피부가 두껍다 얇다 했을 때 뭐 몇 미리 차이가 나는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이 진피층이라는 게 너무 얇기 때문에 조직 검사를 해서 측정하지 않고서는 피부가 얼마나 얇고 두꺼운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은, 얼굴을 봤을 때 모공의 개수라든가 피지선의 활동량이라든가 털의 개수라든가 얼굴의 색깔, 그 우리 피츠패트릭 타입이라고 있어요. 일부터 오까지 이렇게 쭉 있는데 피부의 색깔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우리가 표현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 어떤 피부의 탄력성이라든가 진피의 치밀도라든가 아니면 그 멜라닌 세포의 어떤 밀도라든가 이런 것들인데, 이런 거를 단순히 피부가 얇다 두껍다고 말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피부가 얇고 두껍다, 피부과 전문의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말이긴 한데 환자분들한테 설명을 쉽게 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적합한 시술을 개개인별로 찾아서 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